안녕하십니까. 청도달콤한농장입니다. 지금 이틀째 지금 비가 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무엇을 할까 생각을 하다가 오늘은 바 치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드리면 좋을 것 같아 가지고 오늘은 그 영상을 찍어 봅니다. 트럭이나 경운기 같은데 이제 적재물이나 이제 약통이나 이제 물건을 싣고 나서 단단하게 고정해야 되지 않습니까? 이제 그 고정하는 방법에 대해서, 줄 치는 방법에 대해서 오늘 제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농장에는 고무바가 있고 깔깔이바가 있고 일반 바가 있습니다. 세 가지 다 쓰긴 쓰는데 이제 세 가지 다 쓰는 방법이 조금씩 다르거든요. 이제 그거를 하나하나 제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경운기 쪽으로 가서 저랑 한번 배워보도록 하시죠. 이렇게 보이시는 게 저희 집에서 사용하는 바들입니다. 하나하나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지금 깔깔이 바입니다. 깔깔이 바는 앞쪽에 이렇게 고리가 있고 이걸 걸어서 이 장비를 가지고 이렇게 꺾었다 폈다 꺾었다 폈다 하면 이제 단단하게 고정이 되거든요. 그런데 이 장비는 하나밖에 못 씁니다. 줄을 한 번밖에 이렇게 못 치거든요. 그 다음 또 치려고 하면 이 장비가 또 있어야 돼요. 그게 좀 단점이고 무게가 좀 있습니다. 그리고 일반 바거든요. 이거는 마찬가지로 처음 시작하는 부분에 이렇게 고리를 지어줘야 돼요. 그래 고리를 걸어 가지고 당겨서 묶어야 되겠죠. 이거는 가볍고 여러 번 이어서 이렇게 묶어줄 수 있습니다. 탄탄하게 묶을 수 있거든요. 그래서 제가 많이 사용합니다. 그런데 이거는 좀 기술이 좀 필요하거든요. 이건 나중에 기술을 배워보고요. 그리고 옆에 보이시는 게 일반 고무바입니다. 고무바가 있고 또 뭐 마트에 가시면 좀 길면서 폭이 길고 좀 탄력 있는 고무바도 있습니다. 근데 그건 좀 떨어질 가능성이 있어요. 무게가 실려 가지고 뒤로 오게 되면 막 여러 번 끊어지더라고요. 그리고 이거는 좀 부피가 좀 크죠. 무겁기도 무겁고, 그리고 완전 단단하게는 못 맵니다. 왜냐하면 고무 자체 성질이 이제 탄력이 있기 때문에 그렇겠죠. 다 이거마다 다 장단점이 있는데요. 그러면 제가 이제 이 바들을 가지고 요 앞에 보이는 약통을 고정시켜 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를 묶기 전에 여기 보시면 일반 깔깔이 바는 이렇게 만들어져서 나옵니다. 철제로 이렇게 걸 수 있도록 이제 만들어 나오는데, 일반 바와 고무바는 이렇게 끝부분에 이렇게 고리를 맨 처음 만들어 줘야 되거든요. 자, 고리를 만드는 방법은 일반 바로 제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자, 요게 끝부분이죠. 끝부분이지 않습니까? 자, 이거를 이렇게 한번 접습니다. 이렇게 일정 부분 접고 이렇게 매듭을 이렇게 해서 이쪽으로 넣어 주시면 되죠. 이걸 이렇게 넣어 주시면 이렇게 당겨주시면 단단하게 고정이 됐습니다. 요거를 맨 처음 시작하는 부분에 고리에 걸어서 반대편으로 던져서 묶을 거거든요. 그러면 경운기 쪽으로 가보시죠. 자, 그러면 제가 이제 깔깔이 바도 그렇고 이제 고무바도 그렇고 일반 바들을 하나씩 걸어 가지고 던져 놓고 반대편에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걸 한쪽 부분에 이렇게 다 걸어줍니다. 자, 고리 부분에 걸어주고 던져줍니다. 걸어서 던져주죠. 자, 제가 줄 던진 반대편에 넘어왔습니다. 자, 이게 일반 깔깔이 바거든요. 자동 바인데 여기 보시면 이렇게 손잡이가 있습니다. 이렇게 잡을 수 있거든요. 이렇게 잡아서 이게 제끼면은 제껴지고, 이걸 잡아서 당기면 이렇게 펴집니다. 그게 풀 때는 잡은 상태에서 밀면은 풀리거든요. 묶을 때는 다시 접었다 폈다 접었다 폈다 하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제가 해보겠습니다. 자, 줄을 이렇게 한쪽에 넣어져 있거든요. 이렇게 넣어져 있습니다. 그러면 이걸 한쪽 부분에 걸고자 하는 부분에 이렇게 걸어줍니다. 걸어주고 줄을 팽팽하게 당겨주죠. 당겨준 상태에서 이거를 잡아서 이렇게 꺾어줍니다. 그럼 이게 이렇게 되거든요. 그러면 이걸 당겼다 놨다 하면 됩니다. 그러면 이게 지저절로 이제 묶이거든요. 이렇게 조금씩 조금씩 당기시면, 자, 땅땅하게 묶였습니다. 자, 그러면 이게 정말 탄탄하게 묶였거든요. 근데 이제 단점이 다시 다른 데 치려면 요게 하나가 더 있어야 된다는 말이고요. 이제 풀 때는 손잡이를 잡고 이렇게 세워줍니다. 잡고 이렇게 세워주세요. 그런 다음 밀면은 풀립니다. 이렇게 밀면은 이렇게 풀리게 되어 있습니다. 자, 다음은 고무바인데요. 고무바는 이렇게 끝까지 이렇게 자기가 당길 수 있을 만큼 이렇게 당겨 주십니다. 그런 다음 고리에 이렇게 걸어 주시죠. 걸어서 이렇게 당겨 줍니다. 그런 다음 요거를 한쪽으로 이렇게 넣어 주지요. 넣어주고 밑에 이렇게 다시 한번 이렇게 고리를 지어줍니다. 그런 다음 당기시면 끝이 납니다. 반대편에서 줄을 이렇게 던졌지 않습니까? 그러면 일반 바를 잡고 한쪽 손으로 이렇게 잡아주세요. 그런 다음 이제 오른손으로 이렇게 일정 부분 고리를 만들어 주거든요. 그 자기가 원하시는 높이에다가 이제 여기다가 요 고리를 밑으로 이렇게 넣어주세요. 넣어주시고 이제 한 바퀴 이렇게 돌려줍니다. 이렇게 한 바퀴 돌려주죠. 이렇게. 그런 다음 한 바퀴 더 돌려줘야 되거든요. 더 돌려주실 때는 요 묶인 부분 밑으로 들어가야 돼요. 선이. 자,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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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죠. 이렇게 되었습니다. 이렇게 되고 한 바퀴 이렇게 비틀어 주세요. 그런 다음 이 줄을 이렇게 넣어 주시면 되거든요. 넣어서 이 고리를 원하시는 부분에 이렇게 걸고 이렇게 당겨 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자, 이렇게. 이제 정말 튼튼하게 됐죠. 정말 튼튼하게 되었습니다. 자, 이게 그 다음 마무리 하실 때는 이렇게 넣어서 다시 넣고 이렇게 하시면 끝나는 겁니다. 근데 이것도 진짜 불안하다, 진짜 이게 마음에 안 든다, 정말 튼튼하거든요. 줄이 끊어지지 않는 이상 잘 풀리지도 않습니다. 근데 이게 그래도 불안하다, 트럭 운전하시는 분들은 정말 탄탄하게 하거든요. 자, 이 상태에서 당겼지 않습니까? 그럼 여기서 고리를 한번 더 짓는 거예요. 자, 여기서 이 손을 잡고 고리를 만들고 밑으로 넣어서 한 바퀴 돌려줍니다. 돌려주고 다시 요거를 그 밑으로 이렇게 이렇게 돌려줍니다. 비틀죠? 손으로 잡고 자기가 원하는 부분에 다시 걸어줍니다. 그런 다음 다시 한번 이렇게 이렇게 해서 넣고 이렇게 마무리하면 됩니다. 그러니까 여기에서 한번 잡아주지 않습니까? 그런 다음 이걸 한번 더 당겨서 더 탄탄하게 하는 겁니다. 그게 한마디로 이게 <laughs> 정말 튼튼합니다. 움직이도 안 해요. <laughs> 진짜 끊어지지 않는 이상은. 그래, 제가 이 바로 많이 사용하는 이유는 일단 부피가 많이 차지 않습니다. 그리고 정말 튼튼하게 묶이거든요. 탱탱하게 끊어지지 않을 정도로 묶이거든요. 그리고 한번 배워 놓으시면 편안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한 번씩 연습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제가 오늘 고무바로도 일단 묶어보고 일반 바로도 이렇게 묶어봤습니다. 그리고 자동 깔깔이 바로도 이렇게 묶어봤는데요. 이렇게 이 적재함이 이렇게 뒤로 밀리거나 하면 정말 위험하거든요. 이제 물건들이 떨어지거나 이제 뭐 흔들리거나 하면 위험하기 때문에 항상 이렇게 바를 가지고 단단히 고정한 다음에 이제 이동하시고 항상 안전하게 뭐 농사일을 하시든지 뭐 작업을 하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즐겁고 행복한 하루 되시고 항상 즐거운 일만 가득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